나 씨발 던지고 뒤지면 치프틴 탈 거야. 일말 열받잖아.
Legen wir los.
던져.
Ziel erfasst. Wirkungstreffer.
아! 아!
Wirkungstreffer. Ich sehe sie nicht mehr.
아! 던졌다! 씨발 덤벼! 이건 뭐냐? 오! <laughs> 관통인데? 맞박 관통 뭐냐고!
Ha, der ging voll durch ihre Panzerung. Der ging voll durch ihre Panzerung.
<laughs> 아씨 졸라 재밌네.
Wirkungstreffer.
<laughs> 아, 아파. <laughs> 존나 재밌네 이거. 아니 의외인데? 재밌네. 왜 재밌지? 저 어디가? 잘가. 야, 킹만해 킹만해. 이거 <laughs> 존나 빨라. <laughs> 마음에 드는데?
Der ging voll durch ihre Panzerung.
에이.
Wir haben sie böse erwischt.
아.
Kritischer Treffer.
아!
Wirkungstreffer.
<laughs> 아이씨. 아, 군침이 싹 도루.
Der ging nicht durch.
에? 아, 아파.
Der Turm steckt fest. Wirkungstreffer.
오야.
Angekratzt. Der ging voll durch ihre Panzerung.
안 해? 안 싸워? <laughs> 아니 씨, 존나 재밌네. 아, 이게 준형이냐? 이게 8tier의 기동 메타인가? 아.
Wirkungstreffer.
나 같아도 이딴 거 맞으면 어처구니 없어.
Der ging voll durch ihre Panzerung.
얘 어디 갔냐 그래서? 아, 얘 좀 무서운데? 얘 씨, 이거 일로 올라오는 거 아니야? 와! 아! 한 발.
Ziel erfasst. Ha, der ging voll durch ihre Panzerung.
으.
Wirkungstreffer. Ich sehe sie nicht mehr.
휙. <laughs> 화났다, 화났다. 어디가 이 새끼야? 아. 어디 가냐고?
Der ging voll durch ihre Panzerung.
야, 뒤에 왔어, 뒤에 왔어, 뒤에 왔어! 아니네. 깜짝아. 온줄.
Bereit zu feuern.
<laughs> 자리 선점하는 거 졸라 재밌다.
Wo sind sie hin?
꼭.
Wirkungstreffer.
너 어디를 지원하라고요? 왜 안 맞아? <gasps>
Der ging nicht durch.
어디를 어떻게 지원하라는 건지 모르겠네. 그걸 왜 지원해 미친. 아니. 아, 오반데. 아, 이거 진짠데. 이번엔 진짜 같은데 이거.
나 얘 올라오면 그냥 맞는 수밖에 없어. 이거 어떡하지? <laughs> 아니 씨. <laughs> 도와줘! 와봐. 나 올라오기만 해. 아씨. 아, 숨 막혀. 아씨. 아! 아씨. 아! 아! 살려줘! 와! 씨발!
Der ging nicht durch. Das war's für uns. Raus hier!
아, 숙사모토 너무 너무 사기 탱크야. 아, 근데 <laughs> 이런데 올라오니까 재밌네. <laughs> 아, 이거 좀 한 끗 차인데. 내가 프로게토를 아까 잡았어야 돼. 그랬으면 쟤도 막 그렇게 못 깝쳤을 것 같은데. 최고들 경신하긴 했는데요. 그래도 뭐 보라스크가 다 잡기에는 힘들지. 세 클립 돌려야 돼서 <clears throat> 사실 세 클립 이상 돌려야 돼. 알파뎀 200이요. 아까 내가 수사모토 등판에다가 고폭선고 두 발인가 비관통 났거든? 그거 두 발 관통이었어봐. 저거 딸피라 올라오지도 못했어. 고폭 관통 한 30만 버프하자! 어? 어? 아니야, 흑삼캡 아닐라나? 흑삼 아직도 저기 있나? 103 체력이 700 얼마거든요? 700 되나? 안 되나 모르겠다.
빨리 가! 왜? <laughs> 빨리 가! 야, 숙사 맞겠다 이미 뒤에. 그래서 근데 이러면 어? 안 맞으면? 안 맞으면? 안 맞았어. 이러면 몰라. 이러면 수박오이 차 돌려야지. 이수 차 돌려야지. 뭐하죠? 이거 맞나요? 이 선택? 와, 씨, 이게 차가 안 돌아가네? 야, 근데 이러면 모르지. 시야 싸움 되냐, 근데? 아, 이수가 스펙이 좀만 좋았으면은 괜찮은데 스펙이 그게 안 됐나봐. 아마 승무원이나 식량이나 그게 없어가지고 차가 안 돌아갔는데. 아, 그래도 할 줄 알 것 같은데? 좀 얘도 급해가지고 그냥 헛발 날린 거야 방금은. 지금 모르죠? 가가지고 두 발 꽂고 튀면은 안 보일걸? 어? 어? 고폭인데요. 와, 진짜 아까운데. 야, 이번 판 재밌었어. <laughs> 진짜. 이거 괜찮았어. 아까운데. <laughs> 얘는 모듈이 걸레가 됐네? <laughs> 아니 내가 그 다이빙 <laughs> 아씨. 아니 근데 그거 흔들흔들 안 했으면은 걔 그냥 올라왔다고. 걔 올라올 때 딱 그 뭐야 맞박에다가 보고 봐가지고 그러고 올라오는 거 잠깐 기다렸다가 장전하고 궤도 한번 끄는 다음에 어떻게 하려고 그랬는데 그게 흔들거리다가 관성이 그만.